안녕하세요. 캠핑 가는 길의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영월에 있는 두산 오토 캠핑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강원도권에서도 첩첩산중에 있는 곳입니다. 정말 외지고 조용한 곳이니까 조용한 캠핑 원하시는 분들 이곳 두산 오토 캠핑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산 오토 캠핑장은 원주 신림에서 두산리를 온 다음 두산리에서 산을 넘어오셔야 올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 정말 외진 곳이고요. 외졌지만 이렇게 길이 다 포장되어 있어서 승용차도 충분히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오시면은 마지막 길 두산 오토 캠핑장 이렇게 오실 수가 있고요. 이곳에서 이게 막다른 길입니다. 더 이상 차가 올라가실 수 없고요. 여기서 왼쪽 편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이렇게 포장된 길이 나옵니다. 경사가 상당하지만 포장되어 있으니까 무리 없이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두산 오토 캠핑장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산속 깊은 곳, 두산리 쪽에서도 한참 산속으로 들어가야 도착할 수 있는 곳이라 정말 정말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곳 캠지기께서 굉장히 깔끔하시고 조용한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곳은 규칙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켜야 할 규칙도 많고, 여기서는 이제 알코올이라던가 기타 떠드는 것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조용하게 캠핑을 즐겨야 하는 곳이고요. 그 덕분에 굉장히 청량하고 조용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사이트는 3개 사이트가 있고요. 저 위에 관리사 위쪽 사이트 A, B, C 이렇게 있고, 지금 입구 쪽 하단에 이렇게 C 사이트가 있습니다. C 사이트 지금 이렇게 바닥에 파쇄석 깔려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나무가 깔려 있습니다. 굉장히 시원하게 캠핑 즐길 수 있고요. 들리는 소리는 물소리 이외에는 전혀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여기 캠핑 오시는 분들도 규칙이 있습니다. 정말 조용해야 되고요. 이곳에서 소음을 일으킬 경우 퇴실된다는 거 기억해 하셔야 됩니다. 아이들과 오기에는 적합치 않고요. 정말 조용하게 연인이라든가 아주 조용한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 두산 오토 캠핑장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경치는 뭐라 그럴까요? 나무하고 산밖에 안 보입니다. 첩첩산중이니까 들어오기 정말 힘든 곳이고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기에는 조금 곤란한 면이 없잖아 있고요. 그리고 너무 조용하니까 조용한 캠핑, 그냥 사색을 즐기실 분들 이곳 정말 추천드리고요. 다만 이런 규칙이 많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말임에도 사이트, 비어있는 사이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은 인터넷 네이버 카페를 통해 예약하실 수 있고요. 전화 예약도 가능합니다.
지금 아래쪽 C 사이트 이렇게 많이 비어 있고요. 규칙이 많은 만큼 이게 캠지기께서는 손님을 안 받습니다. 안 받더라도 조용한 캠핑 원하시는 경우 그렇게만 하고요. 여기 오시는 분들도 조용한 캠핑 하시는 분들만 오시니까 정말 쾌적하게 조용하게 캠핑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배가 지금 많이 달렸네요. 이렇게 배도 있고요. 뭐 모르겠습니다. 여기 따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관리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사가 있고 농장도 있고 과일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조용합니다. 뭐 개소리라든가 뭐 시끄러운 소리도 없고 캠핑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정말 조용합니다. 일단 뒤편 A 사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언덕배기 되어 있고요. A 사이트 이렇게 파쇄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 형태로 되어 있고요. 계단 형태로 되어 있고 옆에 관리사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 사이트 전체적으로 전망은 굉장히 좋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첩첩산중입니다. 첩첩산중에 정말 조용하게 캠핑 즐기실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찾지는 않습니다. 아주 조용하게 즐기실 분들, 지금 뭐 개미 소리도 안 들리는데요. 조용하게 즐기실 분들은 뭐 이거 좋지 않을까. 그리고 사색 즐기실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캠지기 성격상 이렇게 관리사, 샤워실과 화장실 다 있고 개수대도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운영되니까 뭐 나름 상당히 깔끔하게 즐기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캠핑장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B 사이트입니다. B 사이트 지금 보시는 전부 다예요. 주차하고 오토 캠핑 즐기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용해요. 조용하고 떠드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즐기실 수 있고요. 저 앞쪽으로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까지 즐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B 사이트 옆은 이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이 있어갖고 물소리도 들을 수 있고요. 아주 사색 즐기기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청정옥수 계곡이 있고요. 이렇게 계곡 옆에 B 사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물소리 듣고 캠핑 즐기실 분들 이거 추천드리고요. 이곳은 나무가 많고 공기가 정말 깨끗합니다. 공기 깨끗하고 조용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이곳에 떠든다던가 아이들 뭐 개라던가 그런 것은 용납이 안 되니까 이곳 오실 때 그 점 유의하시고요. 아주 조용하게 캠핑 즐길 분들만 이곳 두산 오토 캠핑장 추천드립니다.
강원도 영월군 두산오토 캠핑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정말 첩첩산중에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캠지기의 굉장히 성격이 이렇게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요? 시끄럽고 너저분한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규칙이 많은데 그 규칙만 지킬 수 있다면 정말 조용하게 캠핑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 조용한 캠핑 즐기실 분들, 그리고 사색을 느낄 분들은 이곳 두산오토 캠핑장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캠핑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